역사 빵빵 미호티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호입니다. 오늘은 조선 유교의 가르침이 지배하던 엄격한 사회, 남편을 잃은 여인, 가부에게는 혹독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재가는 금지되었고 오직 정절만이 미덕으로 칭송받았죠. 하지만 모든 가부가 풍족한 친정이나 시댁의 보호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당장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이들에게 정절은 생존의 문제 앞에서 너무나도 가혹한 굴레였습니다. 조선의 여인들은 생계를 위해 제한적인 경제활동에 매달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양반가 여인들조차 생존을 위해 뛰어들었던 은밀하고도 독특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내외 술집입니다. 내외 술집은 말 그대로 내외를 지키며 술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손님과 주인이 직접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문틈이나 작은 구멍으로 술상을 내어주는 방식이었죠. 양반이나 중인계층의 가부들이 주로 운영했는데 이들은 신분 때문에 대놓고 장사를 할 수도 그렇다고 굶어 죽을 수도 없는 처지였기 때문입니다. 내 술집은 사회적 시선과 생존이라는 두 가지 딜레마 속에서 탄생한 기묘한 해법이었습니다. 술집인데 손님만 보이고 주인은 코빼기도 안 비친다. 이름하여 내외 술집이라 하는 곳이지요. 때는 순조 즈음 한양 외곽에 자리한 작은 기와집. 이곳은 겉으로 보기에는 여느 양반과 다를 바 없었지만 밤이 되면 은밀한 술 냄새가 새어나오는 내외 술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주인은 바로 박씨 부인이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한때 뼈대 있는 양반가의 며느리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병으로 일찍 세상을 뜨고 설상가상으로 시댁마저 몰락하면서 졸지에 갈 곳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친정은 이미 기울어 의지할 곳이 없었고 박씨 부인에게 남은 것은 낡은 기와집 한 채와 배고픈 어린 자식들 뿐이었습니다. 삭바느질로는 도저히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웠습니다. 마지막 선택을 합니다. 바로 내외 술집을 여는 것이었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며 고민하던 박씨 부인은 결국 체면을 중시하는 양반가 여인으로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자식들을 살려야 한다는 모성애가 그 모든 것을 이겨내게 했습니다.
살아있다는 건 매일 밤 찢기는 일이야. 몸도 마음도 다 무너졌는데 아직 숨이 붙어 있어. 여자로 태어난 이상
박씨 부인의 내외 술집은 조용했지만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굳이 주모의 얼굴을 보지 않아도 되는 은밀함은 체면을 중시하는 양반 사대부들에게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오늘도 이 팔뚝 하나로 아이들의 끼니를 해결하는구나. 이 문 하나가 나와 세상을 가르는구나. 손님들의 희미한 목소리, 술잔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짤랑거리는 엽전 소리만이 어둠 속에서 오갔습니다. 박씨 부인은 손님들의 얼굴을 알 수 없었고 손님들 또한 그녀의 존재를 오직 팔뚝으로만 짐작할 뿐이었습니다. 때로는 술에 취한 손님의 거친 말소리에 가슴을 졸이기도 했고 때로는 넉넉한 엽전 꾸러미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내외 술집은 과부들에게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키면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는 조선사회의 이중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여성에게 정절을 강요하면서도 그들의 생존권은 외면했던 현실의 그림자였던 것이죠.
죽지 않고는 꿈꿀 수 없는 세상이야.
시간이 흐르면서 일부 내외 술집은 변질되기도 했지만 박씨 부인과 같은 이들은 마지막까지 내외의 원칙을 지키며 묵묵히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의 삶은 역사 기록에 크게 남지 않았지만 조선이라는 거대한 사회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남았던 수많은 여인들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내외 술집은 단순한 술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시대 과부들이 겪어야 했던 고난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들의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문틈 사이로 내밀어진 팔뚝은 억압 속에서도 끈질기게 피어났던 생명의 꽃봉오리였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박씨 부인과 같은 수많은 조선 여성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한 페이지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죽지 않고는 꿈꿀 수 없는 세상이야. 살아있다는 건 매일 밤 찢기는 일이야. 몸도 마음도 다 무너졌는데 아직 숨이 붙어 있어. 여자로 태어난 이상 이 세상에 태어난 건 받아들여야 할 운명이래. 그 말이 아파. 꿈꿀 수 없다는 게 더 아파.